반갑습니다. 강남선비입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카카오, 카카오뱅크 주가 전망해 보도록 할 겁니다. 카카오, 카카오뱅크가 좀 내릴 때만큼 내렸다. 제가 이제 카카오, 카카오뱅크에 대해서 기존에 유튜브에서 구독자님들에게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카카오 같은 경우는 이런 식이라면은 10만원까지 하락을 점쳐야 된다. 그 이유는 보통 하락이라는 거는 계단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상승도 그냥 쭉 가는 게 아니고 상승이라는 것도 어떤 그림을 그려요. 가령 이제 뭐 5일선 이평선이다, 20일 이평선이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런 식의 그림을 그릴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렇죠. 오를 때도 그냥 오르는 게 아니고 저점을 계속 높여가면서 오르는 거고 고점을 계속 높이는 거고요. 근데 이제 내리는 상황이잖아요. 사실 엄밀히 말하면 카카오가 여기서 계속 지지를 해가지고 이렇게 올린다, 이렇게 단언을 하기가 어려운 구간이었어요. 그래서 카카오, 카카오뱅크를 제가 주가 전망을 할 건데 제가 기존에 분명히 카카오 같은 건 이러다가 10만원을 볼 것이다. 10만원 밑에까지 내릴 가능성이 있다. 이 강한 지지점이 있는데 여기를 지지를 못할 가능성을 염두에 두셔야 된다 말씀을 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시장이 내리면서 카카오가 가장 큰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지금 미국에서도 사실은 빅테크가 강하게 내리기도 좀 하락이 나오기도 했지만 2차전 전기차 테슬라 같은 게 하락이 좀 폭이 컸고 가치주가 좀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지난밤에 다우지수가 올랐는데 나스닥은 급락 나왔어요. 근데 나스닥이 급락 나오면서도 여러분들이 유심히 보셔야 될 것 중에 하나가 TSMC 파운드리 반도체 관련주 대장주는 급등했다는 거예요. 거꾸로. 그러면 그 여러분 어떻게 보셔야 되면 지금 장이 내리면은 심플하게 어떻게 봐야 되냐. 2차 전지는 좀 안 좋게 봐. 근데 반도체는 좀 좋게 봐야 되고, 그러면서도 로봇 관련주 단기로 반등했을 때 이 사는 포인트를 집어가지고 단기로 먹어요. 로봇 관련주는 장기 성장성은 확보되어 있지만 실적이 실제로 나는 회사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중소형 테마주들이 많기 때문에 변동성이 좀 큰 겁니다. 참고적으로 강남선비가 최근에 현대무벡스를 추천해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냈습니다. 현대무벡스 같은 경우는 1월 3일 유튜브 영상에서 1월 3일 유튜브 영상에서 제가 안내를 해드렸고, 현대무벡스 제가 이제 유튜브 영상에서는 추천을 분명히 드렸습니다. 현대무벡스 한번 사보셔라. 현대무벡스가 실적이 좀 좋은 편이고 이 추천주 분명히 이틀 전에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 유료 회원분들 오늘 현대무벡스로 수익이 꽤 많이 났어요. 현대무벡스 16만원 수익 감사합니다. 거의 한 10% 이상씩 수익 나왔습니다. 왜냐면 오늘 바로 급등 나왔으니까. 현대무벡스 150만원 수익 났습니다. 어제 사가지고 다 이렇게 수익이 났다는 거예요. 선비님과 함께라면 하면서 처음엔 저도 잘 못했는데요.
<clears throat> 매수 매도 좀 하는 게 어려웠다는 거예요. 근데 2년이라는 세월 함께 하면서 지금은 종목 주시면 3, 4분할 눈치껏 매수해서 이렇게 수익이 잘 납니다. 현대무벡스 170만원 벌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현대무벡스 11% 벌었습니다. 현대무벡스 50만원 벌었습니다. 강남선비 회원분들 이런 식으로 수익이 잘 나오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대무벡스 40만원 벌었습니다. 현대무벡스로 정말 많은 회원분들이 불특정 다수가 여기서도 44만원 벌었습니다. 현대무벡스 16만원 벌었습니다. 그쵸? 어떤 분께서는 1월 3일부터 벌써 3거래일 동안 460만원 버셨대요. 460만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회원분들께서 불특정 다수가 현대무벡스 23만원 벌었습니다. 오픈베이스로 29만원 벌었습니다. 총 이렇게 해서 57만원 오늘 하루 동안 6%. 여러분들이 만약에 1000만원이 있으신다면 오셔가지고 유료회원을 함께 하시면 60만원 버실 수 있는 기회다. 그래서 카카오 게임즈만 볼 게 아니고 지금은 이제 로봇 관련주도 이제 함께 보실만 하다. 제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기존에 유튜브 구독자님들에게 19,200원, 19,300원에 추천을 드렸다는 거 다 아실 겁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제가 여태까지 200종목 추천드려서 여러 종목 빼고 다 수익이 난 절대 수익의 강자 강남선비 아실 겁니다. 현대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지금부터는 22,000원과 23,000원 라인에서는 지지할 확률이 높아요. 여기서 음봉이 한두 개 더 나온다면은 지지할 확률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과거에 분명히 FSN 같은 경우도 이 라인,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여기서 사면 수익이 날 것이다 했는데 한 4, 5일, 일주일 후에 굉장히 급등 나왔어요. 그런 것처럼 로봇도 여기서 다 끝이라고 볼 게 아니고 과연 여기서 선별해가지고 어떤 주식들을 사면은 쉽게 좀 수익이 날 수 있을 건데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좀 눈치껏 아셨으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게 제가 카카오뱅크 오늘 말씀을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얘기는 강남선비 유료회원 함께 하시고 싶으시다면은 이거 일시정지 해놓고 한번 읽어보세요. 영상 교육을 충분히 시켜드리고 특별히 이번에 이벤트나 여기서 한 달에 55만원, 넉 달에 99만원 이벤트 가격입니다. 010-7517-9272로 한 달에 55만원, 넉 달에 99만원에 유료 회원을 가입하신다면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서 많은 혜택을 보실 수 있는데, 특별히 제가 이제 이 지금 초보자를 위한 특강을 준비 중이에요. 보시면 초보자를 위한 특강 준비 중입니다 해가지고 지금 이런 방이 제가 이제 3개 방이 있어요. 3개 방을 똑같이 리딩을 하는데 리딩을 이렇게 특강 준비 중인데 이 특강은 여러분들이 오셔서 공부를 하시면서 하시면은 초보자분들도 능히 하실 수 있다. 이거는 이제 제가 준비해서 올려드리려는데 매주 올려드릴 예정인데요. 사례 분석을 해서 바닥주로 쉽게 돈 버는 특강입니다. 그래서 자, 이런 교육을 사실 많은 분들에게 더 전해드리고 싶은데 유료 회원분들에게 함께 하시는 겁니다. 유료방은 이렇게 총 3개로 진행되고요. 다 똑같아요. 사실은 리딩 자체는 다 똑같습니다. 다 똑같고 완전 리딩이 다르면 저는 이제 그걸 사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다 똑같습니다. 010-7517-9272로 유료 회원 가입하실 분들 한 달 55, 넉 달에 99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현대무벡스는 이제 신규로 놓으실 분들은 3,700원, 3,600원 라인에서는 지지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3,700, 3,600, 3,500, 3, 4분할로 사시는 전략을 가져가시고, 이거는 산업용 로봇 관련주인데 향후에 실적 전망이 원래 2,000억, 영업이익 160억 벌던 회사가 향후에 4천억까지 매출이 급증해요. 사실은 기업 관점에서는 자본을 늘려가야 하기 때문에 영업이익률이 중요해요. 근데 영업이익률보다도 먼저 태동기에 발생하는 게 뭐냐면은 매출이 늘어나요. 그러니까 사실은 여러분들 이런 걸 보시면 도움이 되는데, 지금 PNT 같은 주식이 저 하늘나라가 있는데, 강남선비가 PNT 같은 경우 2020년 3월에 좀 돈을 많이 벌고 싶으면 공격적으로 이런 주식을 한 5,000원 밑에서 한번 좀 세게 가져가 보시라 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PNT는 그때 당시에 제가 2020년 3월에 얘기했는데 2019년에 먼저 선제적으로 매출이 급증했어요. 매출이 급증하고 와서 물량을 다 땡겨온 다음에 공급 물량을 땡겨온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2차 전지 장비 회사인데 2020년부터 실질적으로 2분기부터 영업이익이 개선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먼저 매출이 증가하는 기업을 보셔야 돼요. 매출이 먼저 증가해야 뭐가 돼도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현대무벡스 같은 경우는 로봇 관련주 중에 매출이 향후에 2년 후에 급증할 만한 산업용 로봇 관련주라는 점 참고하셔서 현대무벡스 다시 한번 내리면은 지금 장이 흔들리면서 가장 먼저 내리는 쪽이 뭡니까? 로봇이에요. 강남선비가 최근에 에브리봇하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에브리봇 같은 경우도 유튜브 유료 회원분들에게는 여기서 한 4차례 정도 추천해서 추천 매수가 대비해서는 한 50%, 60% 수익이 났다고 회원분들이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근데 지금 또 이렇게 내려. 그러면 이게 이제 음봉이 한 2개 정도 더 나오면은 기회라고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현대무벡스도 그냥 지나칠 게 아니고 여기서 과연 어떤 지점에서 우리가 지지를 할 것이냐, 이걸 눈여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카카오뱅크는 사실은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카카오는 단물 빠진 거다. 그러면 단물이 다시 들어오려면은 10만 원이 일단 깨져야 투자자들이 좋게 보실 수 있어요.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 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는 걸 그림을 그리시고 여기서는 사지 마시라, 그거를 유튜브에서 충분히 말씀드렸었는데요. 그렇게 말씀드렸던 게 주식이라는 게 그렇게 쉽게 가지 않아요. 죄송한데 이제 이렇게 쉽게 가려면 이게 저평가 구간이어야 돼요. 근데 저평가도 아니고 현재 플랫폼 관련주들이 내리고 있고, 그러니까 사실은 기업적 관점에서 보면 플랫폼 주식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뭐 다나와라든지 네이버라든지 엄청 좋은 기업들이 많아요. 엄청 좋은 기업들이 많은데 지금 매수의 흐름은 로봇이다, 반도체다, 이런 쪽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뭐 자율주행, 그리고 전기차 최근에 보면 대보마그네틱 엄청 올라가죠. 2차전지 장비주예요. 2차전지 장비주. 대보마그네틱 같은 경우도 강남선비가 유료회원들에게 여기서 추천드렸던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회원분들의 수익이 이렇게 나는 겁니다. 휴니드로 12만원 벌었습니다. 57만원 벌었습니다. 저희 회원분들 보시면 원준으로 7만원 벌었는데 선비님 감사합니다. 특강 기다려줍니다. TSI하고 현대모비스, TSI 같은 경우 2차전지 장비 쪽으로 지금 매출이 증가한다라는 소식 때문에 올랐어요. 이런 것도 여러분들 그냥 지나칠 게 아니고 공부하면서 해야 됩니다. 이거를 과연 어떤 지점에서 사면 수익이 쉽게 날 수 있을지 이거를 공부하면서 해야 돼요. 그래서 강남선비가 여러분들 유료 회원들에게만 안내를 해드려서 현대무벡스 25만원 수익 났습니다. 오픈베이스 수익 많이 났고요. 써니전자 까미엔씨, 제가 지난 일요일에도 특강을 해드렸는데 정치 테마주를 이제 3월 초에 아무래도 우리나라 대선을 진행하기 때문에 1월부터 3월까지는 향후 한 달간은 정치 테마주가 좀 셀 수 있다. 제가 정치 테마주를 단 한 번도 추천하지 않다가 지난 일요일, 그러니까 1월 2일에 특강, 유료 회원 특강의 영상교육에서 정치 테마주를 안내해드렸고, 거기서도 제가 드렸던 얘기가 분명하게 말씀드렸던 게 오픈베이스예요. 그러니까 오픈베이스가 과거에 안철땡 관련주로 옛날에 많이 올랐던 종목이에요. 예전에 많이 오픈베이스가 이럴 때 안철땡 관련주로 그때 서울시장 나온다고 해서 올랐었고, 그리고 대선 나온다고 오르고, 굉장히 많이 안철땡 관련주로 올랐던 주식인데, 최근에는 뭐 최재형 관련주도 이렇게 올랐다가, 그러다가 이렇게 이제 여기서 지지점을 보였고, 최근에 제가 이제 오픈베이스를 추천해서 회원분들이 수익 난 이유 중에 하나는 오픈베이스를 메타버스랑 함께 검색을 해보시면요, 오픈베이스 메타버스 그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면 나오는데요. 자, 오픈베이스 메타버스 검색을 해보면은 여기 나와요. 어떻게 나오냐면 여기서 보시면 오픈베이스 메타버스 온오프라인 직무교육에서 2021년 12월 3일에 전문기업 한국기업개발원은 하이브리드 멀티클라우드 인프라 전문기업 오픈베이스와 함께 메타버스 플랫폼 활용. 그래서 메타버스 관련주로 엮일 수 있다. 이거를 제가 <clears throat> 사실 지난주에 말씀드리려다가 일요일에 좀 교육을 시켜드리는 게 좋겠다 싶어서 월요일에 들어가라 했는데, 월요일에 이제 4,000원 밑에서 들어가라 했는데 여기서 보면 5,600원 거의 지금 30% 이상 급등했습니다. 이거 6,000원까지 가니까 거의 사자마자 거의 50%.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유료 회원으로 함께 하시는 것도 굉장히 굉장히 좋은 혜택일 수 있습니다. 지금 보면 오픈베이스로 90만원 벌었다, 현대무벡스로 100만원 벌었다, 이런 회원분들이 굉장히 많이 나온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혼자서 주식하는 이유가 의미가 없어요. 유료 회원으로 함께 하셔가지고 이렇게 보시면은 저희 회원 강남 선비님 제가 첫 번째로 만난 전문가님인데요. 수익이 잘 나서 수익 난 돈으로 다른 고액 유사 투자 한번 해봤지만 비싸니까 좋겠다 했는데 생각으로 무조건 매수 절대 매도 없이 저 밑바닥까지 흘러가는 리딩 하는 가짜들도 많은데 선비님 추천 단가는 정말 안전하고 급등할 주식이 많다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단타로 특히 초단타로 빠르게 수익 많이 낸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 회원분은 벌써 이틀 동안 200만 원, 벌써 뭐 300만 원 뭐 이렇게 억대 수익을 내기 위해 노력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보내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불특정 다수 회원분들이 벌써 올해 목표가 매일 50만 원인데 벌써 2주치 수익 확정이네요. 감사합니다. 현대무벡스 150만 원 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고 있다는 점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불특정 다수가 일주일 벌써 3일 3거래일 동안 뭐 500만 원 벌었다 400만 원 벌었다 이런 분들이 수둘 빽빽하게 나오고 있다는 점 유료회원으로 함께해야 될 이유입니다. 강남선비 유료회원은 한 달에 55만 원, 넉 달에 99만 원인 점을 참고하셔서 010-7517-9272로 문자로 성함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카카오, 카카오뱅크는 그러면 어떻게 될 것이냐? 보통은 이런 식으로 내리면은 <clears throat> 이게 이제 여기 깨졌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호재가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이제 시장이 내리기 때문에 10만원 근처에서 어떻게 지지해요? 그러니까 사실은 사시더라도 10만원 근처에서 사시는 게 맞겠고 여기서 사면 안 사는 게 맞아요. 10만원 근처에서. 그러니까 저는 사실 카카오 사는 것보다 여러분들 제 말 듣고 로봇이라든지 반도체 소부장이라든지, 왜냐면은 반도체 소부장은 오늘 떨어져도 별로 떨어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지금 반도체 소부장들이 떨어진 하락률이 한 2, 3% 뿐이 안 돼요. 그러면 매수를 하기가 좀 수월하다는 거예요. 근데 카카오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서 앞으로 10%, 20% 더 떨어질지 모를 만한 상황을 지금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들도 좀 이해가 쉬우시겠지만 어떤 주식이 이 박스권을 돌파하고 하기 직전에 이렇게 사가지고 수익을 내기가 쉬운 거지 밑으로 빠지는 주식으로는 돈 벌기 어려워요. 그리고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예, 굉장히 오래 걸려요. 제가 하이브 같은 경우도 빅데이터로 여기서 사면 수익인데 일단 여기서 나오시고 그리고 더 밑으로 빠지는 걸 보셔야 된다 이런 얘기를 드렸어요. 하이브도 보시면은 제가 유료 회원들에게 여기서 한 20번, 30번 추천드렸던 주식이에요. 그리고 이 위로 올라갈 땐 그 다음 난 모른다. 여기서 추천은 안 했어요. 난 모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서는 2배 이상 갈 주식. 그러니까 저는 2배 이상 갈 만한 라인에서 추천을 많이 드려요. 그런 점 강남선비 유료회원으로 함께 하셔야 될 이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카카오 말고 카카오게임즈 사라고 말씀을 드렸죠. 카카오게임즈 뭐라고 했죠? 82,500원, 8만원 이런 라인에서 사면 단기로 수익을 낼 수 있다. 근데 이제 그런 것보다도 제가 이제 현대무벡스 유료 회원분들, 유튜브 회원분들에게 추천을 드려서 수익이 많이 났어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은 강남선비 유료 회원으로 함께 하시고 많은 혜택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은 강남선비가 여태까지 유튜브에서 내일 매수 이겁니다. 추천주는 이겁니다. 특별히 여기서도 보시면 이 영상 보시면은 19일 VIP 영상이에요. 이런 교육 영상을 40분짜리 영상인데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한번 확인해 보시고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그리고 19일 이후에 로봇 관련주들이 어떻게 되는지 통해서 여러분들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 회원분들 로봇으로 사실 60% 이상 수익 내는 분들도 너무 많아요. 한 달에 55만원, 넉 달에 99만원입니다. 010-7517-9272 강남장사꾼 강남선비와 함께 하세요. 좋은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